여러분 안녕하세요. 토익 450여 회 최다응시 만점 강사 김대균입니다. 오늘은 파트 6 한 세트를 짬 시간을 이용해서 같이 풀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늘 5만 하니까 좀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재미가 좀 없다. 아니면 실력이 늘려면 6, 7도 중요하지 않냐. 이런 얘기도 있어서 파트 6 지금부터 시작! 문제 푸세요. 스탑워치를 실행하겠습니다. 넘어가요.
넘어갑니다. 넘어갑니다. 오케이. <laughs> 예, 수강생이 코앞에서 듣겠대요. 아무튼.
많이 들어왔어요?
땡! 자, 그러면 같이 해보겠어요. 이 파트 6는 요즘 문맥이 중요하다고 많이 말하죠. 자, 여기 보면은 누가 누구에게 보내는지 쭉 훑어보시고 이게 한 페이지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좀 막 붙였어요. 글씨를. 좀 원래는 좀 칸이 좀 여유가 있어야죠. 4월 5일이고요. 주제는 인센티브 프로그램에 관한 거예요. 안녕, 신티아. 나는 기뻐요. 내가 시애틀에서 당신을 만나게 되었어서. 과거에 만난 거예요. 이게 시제가 과거예요. 그때 만났었어. 아주 좋았다 이거죠. 점심 식사 때 당신은 간단히 그 직원 인센티브 프로그램에 대해서 논의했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중고등학교 때 가르치는 식으로 하면 which is 같은 게 생략된 거로 보죠. 근데 which is 쓸 일은 없어요. 당신 회사가 작년에 실행했던, 그러니까 which was가 생략됐다고 볼 수도 있겠죠. Which was를 쓸 일은 없어요. 근데 내가 제대로 기억한다면 당신은 이렇게 말했어요. 그 프로그램이 바로 다음과 같은 컨테스트를 포함한다고. 그 다음 시제를 잘 봐야 돼. 바로 이 고객의 피드백을 추적하는, 이게 현재 시제죠. 그래서 요거랑 같은 맥락에서 여기는 involves 이렇게 됩니다. 포함하는. 그게 늘 있는 프로그램이고 늘 이런 걸 포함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현재 시제를 써주면 좋습니다. 다음 같은 상과 함께 바로 이 직원들을 위한 상이에요. 근데 어떤 직원들이냐면은 가장 긍정적인 반응을 받은 그러한 직원들을 위한 상과 함께. 근데 저는 감명받았어요. 이건 작년에 감명받은 거예요. 이게 last year, 작년에 만났잖아요. 무엇에? 어떻게 이 프로그램이 사기를 높이고 또 blank를 높였는지. 그럼 사기가 명사예요. 그럼 그 뒤에 또 명사로 어울리는 게 productivity, 사기와 생산성을 높였는지. 또 문맥에 맞는 게 원래 직원의 사기가 높아지면 회사의 생산성이 높아지죠. 생각을 해야 돼요. 생각을. 이 생각을 안 하는 분이 있어. 이 문법은 잘 맞추고 의미는 생각 안 하고 다 이거 안 돼요. 지금 토익 과외 받는 학생도 꼭 그거 묻거든요. 독해 다 읽고 꼭 풀어야 됩니까? 다 읽고 풀어야 돼요. 다 안 읽고 풀어야 된다는 대부분의 강사들은 사기꾼입니다. 좀 심한 말로 말하면 안 읽고 어떻게 풀어? 끝부분에 요새 단서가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점쟁이야? 그 뒤에는 안 읽고 그런 사람들은 믿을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또 it sounds blah blah 있는데 아마도 이런 거죠. It sounds like the best way. 아, 들어오세요. 아, 자동으로 열려요. 열려. 아, 잡아당기세요. 아, 어떡하지? 예. 그리고 저기 교실에 자료 있으니까 보세요. 예. 자료 보시면서 들으면 돼요. 예. 예, 그냥 확 지나가면 돼요. <laughs> 아, 예. 하여튼 좀 잠시 좀 뭐가 있어요. 예, 좋은 학생이 와주셨네. 자, 아무튼 여기서 보면은 it sounds like가 됩니다. 알았죠? It sounds like. 들어보니 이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직원들이 동기부여하는데 뭐와 함께 감사를 표명하는 가운데, 그들의 노력에 대해서 감사를 표명하는 가운데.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이 저는 이제 저도 우리 회사에서 요거 인센티브 프로그램 한번 써보고 싶어요. 이제 그런 문맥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정답은 C. 저는 뭔가 제 회사에서 이와 유사한 걸 좀 써보고 싶습니다. 요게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좋겠죠. 그래서 당신은 시간 좀 있어요? 저랑 얘기할 시간 있습니까? 어떻게 이 피드백을 모니터링하고 또 그 다음에 당신이 제공하는 상의 유형을 또 모니터링할 수 있을지 좀 그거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 좀 있을까요? 이렇게 해갖고 얘기가 끝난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장 넣기가 약하신 분도 있고, 문맥에 있어서 물론 파트 6 1등 시제는 미래지만 요 현재 시제가 되는 게 요 주변이 현재고 일반적인 이야기라 현재 시제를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요거는 이제 병렬 균형의 문제였죠. 그래서 요거는 이제 it sounds like 이런 걸 이제 그냥 외우신 분들은 it sounds like 들어보니 그게 뭔 것 같아요. 뭐 이런 거 할 때 많이 쓸 수가 있어요. It sounds like the best idea. It sounds like a good idea. 뭐 이렇게 쓸 수도 있는 거란 말이에요. 자, 넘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형. 자, 135에서 138인데요. 여기 쭉 아까 읽어보셨죠? 우리 모두 그 회사 이름 앞에 at이에요. 라스베가스 헬스클럽에 우리는 진심으로 당신이 그 멤버십을 즐기셨기를 기대합니다. 희망합니다. 이렇게 됐어요. That 이하에 주목하십시오. 당신의 멤버십은 1월 1일에, 자, 오늘이 12월 12일이야. 그럼 1월 1일에 끝날 겁니다. 미래죠. 그래서 파트 6 1등 시제는 미래다. 제가 이런 말 많이 하는데 이런 게 많이 나와서 그래요. 통계상 70%이 정도 미래가 나와요. 그래서 will expire 이렇게 되죠. 그래서 지금 행동하세요. 바로 이 특별한 10% 할인을 이용하기 위해서. 어떻게 함으로써? 당신의 멤버십을 갱신함으로써.
이 제안은 유효합니다. 오로지 언제까지? 1월 31일까지. 잘 봐요. 1월 1일부터 1월 31일까지 쭉 계속해서죠. 계속성의 until이다 이거예요. 쭉 계속. 지속지연의 until. 요게 10월 14일의 until로도 이렇게 나왔어요. We are accepting applications. We are accepting applications until January 31st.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이제 그게 출제됐다는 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죠? 그 코드를 입력하세요. 이거를 그 체크아웃 페이지에. 뭐 하기 전에 바로 이 제한이 끝나기 전에. 예, 끝나기 전에 좀 입력하시고 계속 좀 우리 회원이 돼주시면 좋겠어요. 우리 모두, 우리 라스베가스 피트니스 클럽의 모두는 회사 이름 앞에 전치사 at, 이것도 출제가 되어 We at Samsung Electronics, We at Hyundai Motors at이에요. 알았죠? 이 회사는 당신의 과거의 지원에 감사하고 당신이 곧 바로 그 갱신하기를 바래요. 그 목적은 당신이 계속 모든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멤버십의 혜택을 중단 없이죠. 중단 없이. 계속 그 회원 돼야 이게 중단 없이 누리죠. 그래서 문맥상 명사 자리고 without interruption 명사 넣으면 되죠. 전명구 전치사 뒤에 명사 온다. 한편 우리 멤버들은 이 무료 등록을 받습니다. 그 새로운 spin cycle class에 대해서. 이 spin cycle은 여러분 저 고정 자전거 있죠? 그 수업에 대해서 이게 그 헬스클럽에 그 있잖아요. 그 stationary bicycle 이런 거에 관련해서 또 이제 교육을 받는 거예요. 이거는 이 사람이 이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야기가 나와지는 게 뭐냐? 보기 중에 이제 답을 또 고르셔야 되는 답이 좀 뒤쪽에 있어요. 이 spin cycling이니까 이 여기 this 이런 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게 대명사. 이 spin cycling 수업은 바로 2월 15일에 개설됩니다. 그때 시작돼요. 그래서 멤버로서 당신은 무료 입문 과정을 밟을 수 있죠. 그때 이제 소개하는 그 공짜 수업이 있나 보죠. 12월 27일에 blah blah. 자, 됐죠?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으로 가보겠어요. 이게 한 페이지에 나와야 되는데 좀 잘려서 이렇게 하면 잘 보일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보면 모든 승객께 알립니다. 바로 blah blah 비행기 승객께. 근데 이게 이제 그 여기를 향해 떠나요. 예, 스포케인을 향해서.
근데 막 엄청난 교통량 때문에 이곳에 엄청난 그 오마하 국제공항의 엄청난 그 교통량 때문에 우리 게이트의 그 배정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11번 게이트에서 떠나요. 그래서 그저 몇 분 후에, 잠시 후에 우리가 탑승을 시작할 거예요. 그러므로 모든 승객들은 바로 사인을 따라가야죠. 그죠? 사인을 따라가야 돼요. 이 11번 게이트로 가는 간판을, 표지판을 즉시 따라가세요. 이거는 어때요? 이제 follow the signs가 맞죠. 그러니까 간판 따라가세요. 아, 저 표지판 따라가세요. 그러니까 이제 follow죠. 지금 제 강의 속도 따라오겠어요? 그럴 때 do you follow me? 이럴 수도 있다고. 그래 놓고 당신의 blah blah는 무척 감사드립니다. 이게 협조에 감사드립니다. 그러니까 빨리빨리 글로 이동하셔야 돼요. 협조에 감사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 엘리베이터가 고장나서 오늘은 걸어야 돼요. 그럼 인내심에 감사합니다. 그럴 땐 thank you for your patience가 되죠. Your patience will be greatly appreciated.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일단 당신이 11번 게이트에 도착하자마자 당신의 탑승권을 제시하십시오. 이 지상 관리 요원에게, 그곳에 있는 게이트의 직원에게. 당신의 좌석 배정은 변경이 없어요. 변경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요번 시험에도 나온 however, 그죠? 이번 시험 언제 나왔어요? 바로 10월 14일에 however 하나 있었어. 파트 3. However가 좀 웃긴 말로 한 3개월, 2개월 주기로 계속 나와. 이거는 몰라. 하여튼 되게 좋아해요. 이거는 제 용어로는 문맥 부사야. 문맥을 보여주는 부사. 접속 부사라는 좀 이상한 말 쓰지 마. 접속사랑 헷갈려요. 영문법에 접속사는 기능어로 접속하는 능력이 있는 거고 부사는 그냥 부사예요. 부사는 아무 능력이 없어. 그래서 그걸 합친 변태적인 용어가 한국에서 만들어졌는데 그런 거 쓰지 마요. 차라리 이 문맥 부사란 말이 더 맞겠어. 문맥을 보여주는 부사. 네, 지금 만들어 봤어요. 문맥 부사. 그러나 우리는 그 당신의 탑승권을 볼 필요가 있어요. 안전과 보안을 위해서, 모든 승객의 안전과 보안, 또 직원의 안전과 보안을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보통 쓰는 말이에요. 도움을 요하는 승객들은 그 직원에게 직원을 만나보세요. 뭐 이런 거. 뭐 그런 거 있잖아요. 한참 떠들고 나서 더 많은 정보 알고 싶으시면 웹사이트를 가세요. 더 많은 정보 알고 싶으시면 전화 거세요. 뭐 이런 거 끝에 오죠. 예, 그 패턴도 알고 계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그런 거를 마지막에 이렇게 물어보는 경우 있어요. 이것도 이제 도움 필요하면 직원께 문의하세요. 뭐 이거 이제 많이 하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요걸 답으로 상식적으로 고르시면 돼요. 그래서 시험을 잘 보려면 유연성과 약간의 여유, 너무 불안해하지 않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자, 그럼 마지막 파트 6의 마지막 143에서 6입니다. 자, 모든 소프트볼 팀 멤버들에게 우리의 그 1라운드 게임, 그 연례 blah blah 토너먼트 1라운드 게임이 1월, 아, 7월 30일에 열리게 될 거예요. 하여튼 여기서. 그래 놓고 이게 열리게 될 거예요. will be held야, will be held. 그러니까 이 다가올 행사는 해서 미래랑 어울리는 upcoming이 답이 되는 거지. 이 행사는 항상 참가자가 많았어요. 그리고 우리는 이번에 올해도 잘하기를 바래요. 우리는 모든 blah blah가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당연히 참가자가 여기 well attended 했죠. 그럼 참가자, 여기 명사 목적어 자리니까 모든 참가자가 최선을 다하기를 바래요. urge 목적어 to부정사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는 명사 목적어 잡으면 돼요. 바로 스포츠맨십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team spirit을 보여주기 위해서, 또 즐겁기 위해서. 즐거워야죠, 그죠? 그 리그 office가 친절히 그 교통편을 준비해 두었어요. 이 우리를 위해서 그 행사까지 가는, 행사장까지 가는 버스가 정각 7시 반에 출발할 거예요. 그러니까 사전 준비를 하세요. 제 시간을 지키도록. 우리는 당신의 부모님과 guardians, 보호자, 결국 보호자의 승인을 요할 겁니다. 이런 문제도 나와요. 요즘에는 이렇게 두세 단어가 합쳐진 보기가 답인 것도 종종 나와요. 그래서 이런 승인을 원할 거라는 거죠. 그 보호자의 승인이죠. 보호자, 부모님이나 보호자의. 그래 놓고 마지막에 blah blah. 그럼 이제 등록하려면 어떻게 해? 이제 교통 양식도 아까 필요하죠. 여기서 이제 뭐 transportation 얘기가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 사무실에 들르세요. 이 교통 양식을 얻기 위해서. 그래서 점심이 제공될 거예요. 토너먼트 후원자들에 의해 제공되는. 그러므로 뭐 점심 가져올 필요는 없어요. 도시락 싸올 필요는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에게 행운을 빕니다. 자, 그러면 서비스를 하나 드릴게. 이게 이제 지금 준비된 게 있어요. 어떤 게 준비된 게 있냐면 뭐 대단한 건 아니고 자, 요까지 하면은 이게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저도 찾아볼게요. 하도 자료가 많아가지고.
들어보세요.
Questions 131 through 134 refer to the following email.
To Cynthia Hirsch, chirsch@corpmail.com. From Dylan Dubinsky, tdubinsky@keybuzz.com. Date, April 5th. Subject, Incentive Program. Hi, Cynthia. I'm really glad I got to meet you in Seattle. At lunch, you briefly discussed the employee incentive program implemented by your firm last year. If I remember correctly, you said the program involves a contest that keeps track of customer feedback, with prizes for the employees receiving the most positive responses. I was impressed with how the program improved morale and productivity. It sounds like the best way to keep employees motivated while showing appreciation for their efforts. I would like to do something similar at my company. Would you have some time to talk with me about how to monitor feedback and the types of prizes you offered? I look forward to hearing from you. Sincerely, Dylan.
Questions 135 through 138 refer to the following email.
2. Wendy Farinia, wendy@shopmail.com. From D'Angelo Watkins, membership@lvfc.com. Subject, membership. Date, December 12th. Dear Ms. Farinia, all of us at Las Vegas Fitness Club truly hope you've enjoyed your membership. Please note that your membership will expire on January 1st. Act now to take advantage of a special 10% discount by renewing your membership. This offer is good only until January 31st. Simply enter the code LVFC2020 at the checkout page before the offer expires. All of us at Las Vegas Fitness Club appreciate your past support and hope you renew soon so that you may continue to receive all the benefits of membership without interruption. Meanwhile, our members receive free enrollment in a new spin cycle class led by Ross Levine. This spin cycling class opens on February 15th. As a member, you can take a free introductory class on December 27th. Sincerely, D'Angelo Watkins, Membership Director, www.lvfc.com.
네, 폴 매튜스 영국 선생님 발음이었어요.
Questions 139 through 142 refer to the following announcement.
Attention all passengers on flight CG909 departing for Spokane. Due to a heavy amount of traffic here at Omaha International, our gate assignment has been changed. We will now be departing from gate 11. In just a few moments, we'll begin boarding. So all passengers should follow the signs to gate 11 immediately. Your cooperation will be greatly appreciated. Once you have reached gate 11, please present your boarding pass to our ground crew at the gate there. Your seating assignments will not be changed. However, we need to see your boarding passes for the safety and security of all passengers and crew. Passengers requiring assistance, please see the gate staff.
마지막.
Questions 143 through 146 refer to the following notice. To all softball team members. Our first round game in the annual Roadrunner League softball tournament will be held on July 30th at Cressley Field in Forbes City. This upcoming event is always well attended and we expect to do well this year. We urge all participants to do their best, to exhibit sportsmanship and team spirit, and to have fun. The league office has kindly arranged transportation to the event for us. Buses will leave promptly at 7:30 a.m., so please make advanced preparations to be on time. We will require the approval of your parents or guardians. Please stop by the office to pick up a transportation form. Lunch will be provided by tournament sponsors, so it is not necessary to bring your lunch with you. Good luck to all. Buff Toneman, Head Coach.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고생 많으셨고요. 기본적으로 토익 공부 꾸준히 하시고 계속해서 우리 강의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팬가입 잊지 마십시오. 파트 6 문맥이 핵심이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See you again. Bye.